영화의 도시 전주에서 영화를 사랑하는 분들을 뵈니까 매우 반갑습니다.
오늘 시상식을 통해 더 넓은 길로 나아가는 교두보가 되기를 바랍니다.
Special Award Cineteca Nacional Mexico Award goes to Small Fry, directed by Park Yoo-ha.
네, 수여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영화가 잔, 잔챙인데요. 이렇게 처음으로 수상을 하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Wang Ji and Otsuka Ryuji, Stone Volley.
전주를 왔다가 이미 귀국을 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제가 대신 섰고요. 이 부부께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은성 감독의 컴퓨터입니다.
이번 작품을 이렇게 지지받는 느낌이라서 너무 행복하고 다음 작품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구용 감독의 밤산책입니다.
네, 이런 순간이 올 줄은 몰랐는데 <laughs> 어, 열심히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좀 믿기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왓챠가 선택한 단편은 박종우 감독의 엑스 마키나입니다.
개인적인 일정이 있어가지고 제가 대신 오게 됐고요. 사실 지금 계속 영상통화로 현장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네네네.
박지인 감독의 매달리기입니다.
어, 열연해주신 배우분들과 도와주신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은성 감독의 컴퓨터입니다.
이렇게 힘들 때마다 이 상을 보면서 조금 더 힘을 내면서 작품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한나 감독의 퀸의 뜨개질입니다.
그 단편 섹션 중에는 유일한 다큐멘터리였는데요. 이런 큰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승현 감독의 오늘의 영화입니다.
되게 의미가 있는 작업이 됐고 그걸로 이렇게 상도 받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After long discussions among us, the jury members give the special mention to today's cinema by director Lee Sung-in.
손태겸 감독님의 아웃.
좋은 작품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정 감독님의 유령극입니다.
극장과 관련된 어, 모든 분들께 어, 깊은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제 자리에서 열심히 영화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한나 감독의 퀸의 뜨개질입니다. 축하합니다.
그 할머니가 저한테 가르쳐 주시지 않았으면 제가 반항심에 다른 뜨개질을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희 할머니께 이 트로피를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한국 단편 경쟁 부문 수상자들입니다.
첫 번째 왓챠가 선택한 장편은 한재희 감독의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없지만 사랑을 할 수 있겠지.
혼란한 시절에 어느 여름보다 뜨거웠던 소녀들의 사랑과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스태프분들한테 감사하다고 꼭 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왓챠가 선택한 장편은 심혜정 감독의 너를 줍다입니다.
제가 길몽을 꿨어요. <laughs> 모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예, 다 일일이 호명하지 못하지만 너무 감사했고요. 정말 같이 해서 행복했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제이십사 회 전주국제영화제 신인상 수상작은요, 너를 줍다 축하드립니다.
어, 저 임신한 꿈이 쌍둥이였나 봐요. <laughs> 힘내서 더 다음 영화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주목받아 마땅한 재능을 보여준 우리와 상관없이 그리고 유영준 감독에 대해서 특별 언급을 하고 싶습니다.
제이십사 회 전주국제영화제 배우장 수상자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의 이설 배우 잔챙이의 김호원 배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영화에 참여한 모든 분들 그리고 봐주신 분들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세상의 모든 환영이 환대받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도 영화 연기를 더 사랑하는 네, 배우 되도록 하겠습니다. Shout out to 전주. 네, 전주영화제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신동민 감독의 당신으로부터입니다.
여기 계신 민주 배우님이자 피디님 정말 감사드리고 진욱 촬영 감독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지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The winner of the Special Jury Prize is Orlando, My Political Biography by Paul B. Preciado.
프레시아도 감독을 대신해서 바나사의 캄포말란 배우님께서 대리 수상.
Thank the Trans-Asian communities for their even brighter futures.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The prize for Best Film goes to About the Clouds by Maria Aparicio.
Bueno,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eh, sobre todo al jurado por este.
축하드립니다. 오다 타츠나리 감독의 돌을 찾아서입니다.
감사합니다. えー最後に、えーとまあ、関わってきた、関わってくれたスタッフの皆さん、皆様、そして出演してくれた皆様、えーと、今日出演者のふたりが来ているんですけど、えーと、お二人にも感謝を、えーと、申し上げたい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